자리한 작은 빵집. 한 입 베어 먹는 순간 입안 가득
<laughs>
크림이.
퍼지는 크림에 절로 나오는 감탄사.
가득 찼네요.
아우!
엄청 달지 않아서 좋아요. 생크림이 있다 보니까 찍어 먹었을 때 단맛과 고소한 맛이 같이 겸비돼서.
그렇게 달지도 않고 구수하면서 맛있고 레시피가 넉넉히 들어있는 것 같아서 아주 좋고 식감도 좋고.
강릉을 넘어 전국에 입소문났다는 이 집의 크림빵 삼총사가 있으니 새콤달콤한 요구르트 맛이 그대로 담긴 요구르트 크림빵과 쑥 생크림 팥앙금의 꿀조합 수강 크림빵, 초콜릿의 진한 풍미가 매력적인 초콜릿 크림빵까지.
요구르트. 아, 이것도 맛있겠네요.
제가 강릉에서 빵을 만드는 청년 김진수입니다.
아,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크림빵 사나이 진수씨 보고 싶었어요.
오랜만이에요.
이곳 빵집 매출의 1등 공신이라는 요구르트 크림빵.
호불호 없이 드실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빵이니까.
아, 이거 진짜 처음이었어요.
요구르트 크림빵을 만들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재료가 있으니 바로 맛의 핵심이자 주인공인 요구르트 나와라! 요구르트 빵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빵 반죽과 크림 모두에 요구르트가 들어간다고요. 다른 재료들과 함께 기계에 넣어 shake it shake it 잘 섞어주곤 성형 작업까지 마친 반죽 위에 바삭한 식감을 더해줄 반죽 토핑을 입히고 마지막으로 슈가 파우더를 솔솔솔 뿌려주면 오븐으로 향할 준비 완료! 오븐에 넣고 약 15분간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주고 그리곤 생크림에 요구르트를 넣어 만든 요구르트 크림을 빵 안에 가득 넣어주면 새로운 크림빵을 찾던 사람들이여 열광하라! 여기 새콤달콤한 맛의 크림빵이 나타났다! 한입 베어무는 순간 입안 가득 퍼지는 요구르트 크림에 두 눈이 번쩍! 먹는 순간 그 맛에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laughs>
아, 진짜 많이 들어있네요. 안에. 새콤달콤하고 요구르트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빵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요구르트 빵이 만들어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해봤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손님들로 북적이는 가게. 그런데 이때 수상한 손님 발견! 고르는 빵을 보니 오직 초콜릿 크림빵만 한가득!
한 가지 빵만 이렇게 사가시는 거예요?
제가 초콜릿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이것만 삽니다.
네.
저도 이 집에서.